어제 저녁에 태어난 애들입니다. 두 마리가. 암놈 한 마리, 쓴놈 한 마리. 서로 누가 먼저 먹나 먹기 경쟁이 붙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요 놈이 여기 쓴놈이네. 불알이 달려 있고요. 저쪽 놈은 불알이 없어요. 그 암놈으로 두 마리 낳았으면 좋을 텐데 저 불알을 잘라버릴 수도 없고. 저기 저 보이시죠? 근데 귀가 잘 쳐졌습니다. 이 보호종은 귀가 잘 쳐지고 이제 머리 색깔이 짙고 저처럼 그 엄마가 이쁘게 생겼죠. 이 엄마가 거의 순종에 가까운 놈이고 이 새끼들 또한 마찬가지로 귀가 잘 쳐졌습니다. 아빠가 잘생겼죠. 아빠가 어떤 놈이었더라. 이놈 아빠가 있는데 여기 어떤 놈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이놈인가? 요놈인가? 기억이 안 납니다. 요놈이 그 같기도 하고 요놈도 그때 교미를 한번 했었어요. 근데 어떤 놈이랑 수정이 됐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. 아, 요놈인가? 요놈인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왜냐면 저희 집에 쓴 놈이 여러 마리 있다 보니까 어떤 놈하고 제대로 교미됐는지 모르겠는데 이 중에서 제일 크고 힘센 놈이 먼저 교미를 하거든요. 애들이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다 크면 한 100kg까지 나가지 않을까. 애들이 지금 일단 태어나자마자 젖을 잘 먹는다는 건 폐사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 키우다가 죽는 경우는 이제 예를 들자면 뭐 설사를 한다든지 애들이 이제 또 뭐 갑자기 뭐 누구한테 맞아가지고 공격을 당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거의 죽기도 하죠. 근데 큰 변수가 없는 한은 태어나자마자 젖 잘 먹으면 여기 보이죠? 이것도 젖 잘 먹죠. 엄청 건강하죠. 이게 지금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저렇게 큽니다. 지금 엄마하고 크기 차이가 별로 없을 정도죠. 이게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암놈입니다. 암놈. 암컷. 불알이 없죠, 여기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유, 저놈들은 아직도 젖을 먹고 있습니다. 지금 볼 때마다 젖을 먹습니다. 근데도 어머니는 젖이 큽니다. 젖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죠. 저 보세요, 저기 계속 먹고 있어요. 계속 끊이질 않아요, 젖이.
예. 염소는 이게 보호종이라고 하고 보호종이 제일로 알아주죠. 자, 장이 길죠? 새끼인데도. 보세요. 어우, 길죠? 예. 그렇습니다.